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짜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짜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짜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닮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닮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부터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편을 배우게 돼요. 신약편에 먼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의 단원을 같이 한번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은 1과 예수님이 약속대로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약속대로 오신 그 이야기 함께 같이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뚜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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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꾼. 우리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오, 이 그림이 뭘까요? 혹시 이 그림이 뭔지 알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다 이렇게 엄마 뱃속에 있었대요. 우와, 저기 동그란 거 보여요? 저 동그란 것이 두 개가 붙어 있죠. 우리 친구들이 어릴 때 우리 아빠, 엄마 손보다 더 작은 모습으로 엄마 뱃속에 있을 때의 사진이래요. 우와, 이렇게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으면은 엄마는 그 아기가 태어나기를 정말 정말 간절히 간절히 기다릴 거예요. 짠! 우와, 선생님한테 정기적으로 가서요. 선생님, 제 아이가 잘 자라고 있나요? 튼튼하게 자라고 있을까요? 언제쯤이면 이제 아기를 만날 수 있을까요? 하면은 선생님이 네, 아기가 잘 놀고 있네요. 엄마도 운동을 좀 해주세요. 맛있는 거, 건강한 거 많이 드세요. 그리고 앞으로 2개월만 있으면, 2달만 있으면 아기가 태어날 거예요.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줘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생님이 아기가 곧 태어날 거예요 라고 그 약속을 기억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약속해 주셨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사도행전 13장 23절 말씀. 우와, 하나님이 우리와 어떤 약속을 세우셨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하나님은 온 세계를 창조하시고 누구를 위해서 창조하셨죠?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대요. 해달 별과 멋진 동물들과 과일들, 나무들 많이 많이 멋있게 재밌게 살도록 만드셨대요. 그런데 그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말았어요.
죄가 이 세상에 왔고요. 하나님과 우리 아담과 하와는 아무 사이도 너무 좋았고 하나님이 부르면 네 하고 언제든지 대답했는데 이제는 죄 때문에 하나님이 아담아 하와야 부르시면 무서워, 하나님 아우 부끄러워 하면서 숨었대요. 이렇게 하나님과 분리된 떨어져 버리게 된 이 사실을 하나님은 너무나 너무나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구원하러 구원자를 보내주겠다. 그 구원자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구원자는 너를 위해 이 땅에 온 나의 아들은 짜자잔. 먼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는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대요. 그 구원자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세상의 모든 엄마들은 아빠를 만나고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졌어요. 그런데 아직 결혼 안 한 처녀가 아기를 갖게 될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와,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을까요? 또 하나는 그 구원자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대요. 우와, 처녀에게서 나야 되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고, 이야, 이 약속이 정말 이루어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대요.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았는데, 와, 여기 하나님께서 먼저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인 마리아를 통해서 아기를 갖게 하셨대요. 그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하여서 정말 아빠와 만나기 전에, 엄마가 아빠를 만나기 전에 아기를 갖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요셉과 결혼하고 나서는요, 그 요셉과 함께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살았대요. 그러면 우리를 위해서 나실 구원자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리아가 처녀로서 아기를 가진 것은 맞지만 나사렛이란 동네에 살고 있으니까 베들레헴에서는 아직 안 태어나셨으니까 이분이 그러면 구원자가 아닌 걸까요? 그런데 그때 로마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실시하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 가서 주소와 이름을 적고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는 호적 조사를 시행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로 가야 됐냐면요, 바로 베들레헴에 가게 되었어요. 와, 그 베들레헴에서요, 아기가 드디어 태어나게 된 거예요. 모든 여관이 호적 조사로 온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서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게 되었어요. 짠! 우와! 그래요. 그렇게 태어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기를 낳았고 그 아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이야, 이걸 보니 정말 예수님은 진짜 진짜 우리의 구원자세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처녀의 몸으로서 마리아를 통하여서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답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아들, 그 구원자, 예수님이 진짜 진짜 구원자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어지나요? 이 사실 꼭 기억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 기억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약속을 잘 기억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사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있는 은사로 매일매일 충성해.
우리 친구들 용감하게 따라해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허리서 으쓱 으쓱. 어디 갈까요? 우리 교회 갈까요? 교회? 또 우리 십자가도 만들어 보아요. 십자가 완성! 옆으로 옆으로.
에베소서 4장 12절 아멘. 내게 있는 은사로 매일매일 충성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아멘.